나를 진정 나 되게 하는 것, 나를 진정 나 되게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아들을 가지신 어머니들께서 한 번쯤은 속으로라도 해보셨을 법한 말이 있습니다. 아들, 넌 도대체 정체가 뭐냐? 그죠? 아들로 태어나신 분들도 최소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말입니다. 그런데 가볍게 이렇게 말씀의 문을 열며 던진 이 말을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 반대로 내가 누가 아닌지를 아는 것은 모든 행동의 이유요 출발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파이더맨 같은 히어로물 영화가 이제 이렇게 상영을 하게 되면 가능하면 꼭 찾아서 보는 편입니다. 좋아하기도 하고 아무런 뭐 이제 생각 없이 그냥 볼 수 있어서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히어로 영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사람을 구하고 달리고 있는 기차를 두 손으로 막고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들 스스로 히어로, 영웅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자신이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뚜기를 먹고 또 석청을 먹으며 빈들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세례 요한을 향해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가장 먼저 던진 질문이 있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1장 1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네가 누구냐? 라고 물어봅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던진 그 말은 너 도대체 정체가 무엇이냐? 너 누구의 제자이냐? 어디로부터 그러한 권세를 얻어서 그렇게 그런 말들을 하느냐? 너 정체가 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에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1장 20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그러니까 요한은 담대했고, 그죠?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고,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세례 요한은 누구인지를 알았지만 반대로 누가 아닌지도 잘 알았던 사람이죠. 한마디로 자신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 또 내가 누가 아닌지를 아는 사람, 그 사람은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그 사람은 스스로이기 때문에 담대하죠.
자신이 가야 할 방향을 알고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다양한 말들을 하는 사람들의 말 속에서 그 기준을 쉽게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이 정체성이 확고하면 확고해질수록 예 또는 아니오를 분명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과 비슷하게 동일하게 담대한 고백이 오늘 본문에도 등장을 합니다. 먼저 19절, 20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든. 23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셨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어제 본문에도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의 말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찾느냐 했을 때 예수라는 사람을 찾는다 했을 때 내가 그니라, 숨기지 않고 자신을 당당하게 드러내셨습니다. 힘과 무기를 지닌 자들을 향해서도 예수님은 굴하지 아니하시고 당당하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셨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시기도 하죠. 예수님의 정체, 도대체 그분은 자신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시기에 그러한 당당함을 보여주셨던 것일까요? 특별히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 자신 스스로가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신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이제 떠올랐던 말씀은 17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라는 말씀이 개인적으로는 떠올랐습니다. 즉 이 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계셨던 거죠. 아버지께로부터 내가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하셨고, 또 이런 말씀도 하셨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라는 그 말씀도 하실 수가 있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 번 들어보셨듯이 요한복음에는 7번의 나는 무엇 무엇이다라는 그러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세상의 빛이라, 양의 문이라, 선한 목자라, 부활이요 생명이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맨 마지막으로 참 포도나무라. 이렇게 7가지를 말씀하시죠.
오늘 이 본문과 연결하여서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 7가지 중에 개인적으로 제 마음에 가장 와 닿았던 예수님의 정체성은 선한 목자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께서는 다 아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자신이 죽음에 이르를 것을 다 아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잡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한 목자로서의 정체성, 죽음까지 목숨까지 내어놓는 그 정체성을 알고 계셨고 그 정체성을 붙잡고 나아가시는 그 주님의 모습, 그 모습 때문에 오늘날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우리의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의 돌봄을 받는 그러한 영원한 존재가 또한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베드로의 정체성은 어떠했을까요? 제가 작년에도 동일한 이제 다른 이제 복음서였지만 이 베드로의 부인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 부분과도 조금은 동일한 맥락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죠. 네, 베드로의 정체성은 안개 속 혼란이었습니다. 두려움도 있었겠죠. 나도 잡히면 어떡하나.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베드로의 정체성은 혼란이었습니다. 본문 전체를 보아도 그 예수님의 어떠한 자신의 분명한 정체성으로 말미암아 당당하게 말씀을 하시고 행동을 하셨던 것과 베드로의 정체성이 혼란 속에서 이렇게 쭈뼛쭈뼛하며 부인을 했던 그 모습이 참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잘 대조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잠깐 이렇게 크게 보시면 오늘 말씀 18장 15절부터 18절까지는 베드로의 첫 번째 부인이 나와 있습니다. 그 여종에게 질문을 당하는 첫 번째 부인이 나와 있고요. 19절부터 24절까지는 예수님의 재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아까 세 절을 연거푸서 저희가 읽었죠. 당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25절부터 27절까지는 베드로의 두 번째, 세 번째 부인을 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그 당당하신 모습이 샌드위치처럼 가운데 이제 들어간 거죠. 이는 예수님의 당당하신 모습을 기준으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모습을 비추어 보라 라는 그러한 저자의 의도적인 그러한 어떤 본문의 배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했던 고백들은 거짓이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13장 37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진심입니다. 거짓처럼 보이지 않으시죠? 한번 생각해보면 그 상황 속에서 거짓말을 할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은요, 그 고백을 하는 베드로 자신의 정체를 잘 몰랐기 때문이요, 예수님이 정말로 누구신지 예수님의 정체도 잘 몰랐기 때문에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확신에 찬 목숨을 버리겠습니다라는 고백에 이렇게 답하시죠. 네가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실체를 잘 아셨습니다. 17절입니다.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사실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그 원문을 보면 사실은 이 여종의 질문은 설마 아니겠죠라는 부정적인 답을 기대하는 그러한 뉘앙스의 말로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당신 예수님의 제자가 맞지? 이게 아니라 설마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설마 아니겠죠? 이런 이제 뉘앙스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여종의 그 작은 말 한마디에 나는 아니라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말을 하지만 베드로는 나는 아니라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베드로는 목숨을 내어놓으시는 선한 목자로서의 그 예수님의 정체성을 잘 알지 못했던 겁니다. 단지 세상을 새롭게 할 새 힘, 새 권력, 그 권력자로서의 예수님을 인식을 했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심으로 자신이 갖고 있었던 예수님의 정체성이 다 허물어지자 자신의 정체성에 큰 혼란이 온 겁니다. 예수님의 정체성, 그거에 자신의 정체성을 기대었는데 그게 무너지자 자신의 정체성도 무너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혼란스러웠던 겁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틈을 타서 문지키는 한 여종의 질문, 설마 제자가 아니죠? 라는 그 작은 질문에도 나는 아닙니다 라고 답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실체가 드러난 것이죠. 베드로의 나는 아니라 라는 말처럼 내 자신의 실체, 믿음의 실체가 드러났던 경험들이 아마 여러 번 있으실 겁니다. 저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그러한 나의 실체, 나의 믿음의 진상이 드러나는 일들은 반드시 있으셔야 하고 앞으로도 있으셔야 합니다. 아, 정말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구나 라는 그러한 깊은 한탄은 결코 자책하거나 포기하라고 주신 순간이 그것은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그런 한탄은요, 내가 정말 누구인지를 잊지 않도록 깨달아 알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반복되는 어떤 죄 때문에 자책하시고 다시 움직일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긴 시간 머물러 계시는 분이 계신지요? 내가 그렇게 눈물 흘리며 결단하며 기도했는데 그렇게 잘 안 사라지시죠? 그래서 나는 정말 주의 자녀가 맞나? 자책하시는 분들 계시지요? 근심하시는 분 계시죠? 저는 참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내 스스로의 신앙 고백이 아무리 진심이어도 그 고백 자체를 때로는 나의 의로움으로 붙잡고 때로는 베드로처럼 수제자라는 어떤 위치나 경험들을 내세우며 그것을 나의 정체성 삼는, 너무나도 쉽게 정체성 삼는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내가 스스로 설 수 없기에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렇다면 혼란스러운 너무나도 많은 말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어떻게 세우고 지켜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그분이 누구신지 그분의 정체성을 아는 것으로부터 주어집니다. 결코 내가 가진 명예나 물질, 권력으로는 우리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세워갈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무엇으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여러분 세워가지 마십시오. 성경에 하나님과 어떤 한 단어를 동일시한 성경 구절이 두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두 군데가 있는데 그 구절 중 하나가 말씀드리고 싶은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구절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한 구절은 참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이다 라고 어떤 단어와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 자체를 동일시하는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단 두 문장 뿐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라. 이 말씀 들어보신 적이 계시죠? 신명기와 히브리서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또 한 군데는 좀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자녀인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정체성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입니다. 과거에 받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넘치고 흐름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이를 위해서 한 가지 단서를 두셨는데요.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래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18절에 단서로 주신 말씀은 불입니다. 즉 숯불이라는 단어이거든요. 원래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원어 자체를 잘 모르기도 하고 해서 잘 말씀을 드리진 않지만 이제 안스로키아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요한복음에선 딱 두 번 사용되어집니다. 21장 9절에 나오는데요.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동일한 단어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친히 다시 찾아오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숯불 앞에 생선을 이렇게 구우시면서 베드로 앞에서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죠. 이처럼 주님도 동일하게 세 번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을 때 닭이 울고 베드로는 그 닭 울음소리를 듣고 통곡하며 울었다라고 기록을 이제 사복음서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울음은 회개의 눈물이 아니라 그 순간 자체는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단지 그 정도의 눈물입니다. 회개가 많은 학자들이 말을 하기를 그 부분이 회개가 아니라 내 주님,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압니다. 내 양을 치라 먹이라 하신 그 말씀하신 그 순간 자체가 진정한 베드로의 회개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충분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몰랐던 거죠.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친히 몰랐던 베드로에게 다시금 자신을 충만하게 사랑으로 드러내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확신에 찬 고백과 용기와 수제자라는 위치도 그의 정체성이 되지 아니하였고, 주께 그저 한량없는 받을 자격 없지만 그저 그 사랑받은 자라는 고백이 그의 정체성이 되었을 때 요한복음 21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어떠한 죽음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을 통하여 다시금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서겠다는 의지와 결단 너무나도 소중하고 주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가 확인하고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인식해야 하는 나의 가장 중요한, 나의 근원이 되어야 하는 정체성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나의 주 나를 사랑하심, 나의 주 나를 참 깊이 사랑하심, 나는 나의 주께서 참 깊이 사랑하시는 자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정체성이 되기를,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